자, 22세 단군 색불루 재위는 48년이다. 병신원년이다. 이게 이제 1285년인데요. 이때부터 백악산 아사달 시대 860년이 시작이 됩니다. 제명 수축 녹산하시고 색불루 단군께서 명령을 내리셔가지고 녹산을 이제 수축하시고 이제 수리하고 개축을 하셨어요. 성을 쌓은 거죠. 녹산에다가 이제 녹산성을 쌓는 거예요. 수도니까. 개관제하시니라, 관제를 개편을 하시니라. 그 이전까지는 삼한이라고 불렀는데 이때부터는 삼조선이라고 호칭을 하게 됩니다. 자, 녹산 먼저 볼까요? 만세가 하에서 색불루가 녹산에서 즉위하시니 이곳이 백악산 아사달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하였으니 녹산이 백악산이다. 청와대 뒷산 북악산을 백악산이라 그래요. 여러분들 청와대 보면은 뒤에 그 높은 산이 하나 있잖아요. 그 백악산이에요. 지금은 이제 북악산이라고 부르죠. 근데 본래 이름은 그게 백악산입니다. 개관제, 이 관제를 개편했다. 마한세가 하에서 다음과 같이 기술되어 있다. 기원전 1285년에 원년이죠. 5월에 삼한의 제도를 거쳐, 그 이전까지는 진한마한 번한이에요. 그런데 고쳐가지고 이제 진조선, 번조선, 마조선이라고 부르기 시작해요. 진조선은 천황이 직접 다스리니 옛 진한 땅이고, 여원흥을 명하여 마한에 20세 부단군으로 삼아서 이제 막조선을 다스리게 하고, 이 여원흥은 색불루의 그를 옆에서 도와주던 그런 막료예요. 서우열을, 저 소태단군이 22대 단군으로 점찍었던 서우열을 이제 명해가지고 번한에 30세 부단군으로 삼아 이제 번조선을 다스리게 하니 총칭하여 단군 관경이라 하니 이제 이것이 진국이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병도는 저 한반도가 진국이다. 그런 또 개떡 같은 소리만 하고 있어요. 역사에서 일컫는 단군 조선은 바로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추 9월에, 자, 1285년 9월 달에 친행 장단경하사 친히 이제 장단경을 가셨어요. 저 행운 행자는 임금의 거동, 임금이 움직이는 걸 행이라 그래요. 그 장단경에 행행하셔가지고, 뭐 우리말로는 장단경에 가셔가지고, 그럼 이제 저게 뒤에 장단경 아사달이 되는 곳인데 지금의 그 개원시입니다. 요령성 개원시. 임묘 사당을 세워가지고 사 고등왕 하시고 고등왕을 제사를 지냈어요. 색불루는 자기 할아버지 아닙니까? 그리고 강력한 군대를 물려주신 우현왕 고등, 고등왕이죠. 우현왕을 하셨으니까. 그리고 11월 달에는 친솔 구한지사하사 친히 이 구한의 군사를 통솔해가지고 누전파 은도러시니 여러 번 전쟁을 해서 은나라에, 이건 이제 도성이라고 하면 말이 안 되고 그냥 도시, 은나라의 도시를 격파하셨더니 심화하고 이해심자예요. 곧 화친을 하시고 또 우부대전하사 화친을 했다가는 또 크게 전쟁을 해서 파지하시니라. 그를 이제 격파하시니라. 자, 그래서 이제 파은도, 은나라의 그 도읍을 격파했다? 그 도읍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하여튼 은나라의 도읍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29번에 보면은 은나라의 도읍을 격파했다. 상나라의 시조 탕림금은 즉위시 남박에서 즉위했어요. 그 남박은 상구시 숙곡현, 아니 곡숙현 서남 35리에 이제 남박 고성이 있는데 지금은 곡숙현이 없어요. 이게 뭐야? 곡숙현하고 숙곡현하고 지금 이게 곡숙현이 맞습니다. 곡숙현은 지금 어디냐 하면 상구시의 우성현 서남에 이제 곡숙진이 있어요. 현 밑에 이제 거기가 곡숙현이 있던 장소입니다. 그 상구시 근처예요. 도읍을 했고 이후 이제 서박으로 천도를 했어요. 근데 이제 이 박이라는 것이 은나라 서울을 박이라고 하거든요. 그 은나라 서울을 왜 박이라고 하느냐?
그 우리나라 말에 밝다란 뜻이 있잖아요. 그거 갖다 그냥 음차해서 쓰는 거예요. 우리 민족은 광명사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밝은 것을 추구했거든. 그래서 밝은 땅이다 해서 은나라 서울을 박이라고 갖다 쓰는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더 정확히 알 수 있느냐면요. 지금 여기서 잘 보이질 않는데 여기 잘 안 보이는데요. 요거 열불박을 썼어요. 열불박. 여기는 은나라 서울 박자를 쓰고 열불박. 그러니까 음차를 했다는 게 확실해요. 응? 저 박자를 쓰기도 하고 이 박자를 쓰기도 하고 그런 걸 보면은. 그러다가 이제 서박으로 천도했는데 그 서박이 어디냐면은 하남성에 언사시가 있어요. 언사시에 서시향구가 있는데요. 이곳에 이제 그 탕임금이 일시 도읍을 했다 그래서 기념하는 탕정이 있습니다. 이후의 임금이 다시 상구로 돌아왔어요. 돌아간 듯하다. 죽석인연을 보면은 은나라의 10대 임금 중정이 박 하남성 상구시에서 효로 옮겨요. 효는 이제 오라고도 하는데 이것은 지금의 하남성 형양시 북쪽 오산상에 있어요. 천도했고 12대 하단갑이 이제 효에서 상으로 옮겼어요. 하남성 내황현이에요. 그러다 13대 조울이 상에 홍수가 나자 형으로 옮겨요. 하북성 형태시예요. 그리고 경이라고도 써요. 천도했다가 다시 비로 옮겨요. 이게 산동성 하택시 운성시 북쪽이에요. 그러다 17대 남경이 비에서 엄으로, 엄은 그 천자문에도 엄택곡부다 뭐 그런 말이 있듯이 곡부예요. 엄으로 천도를 했고요. 19대 반경이 엄에서 다시 그 박으로 옮겼다. 박은 상구시예요. 이제 북몽으로 천도를 하고서 그걸 이제 은이라고 불렀어요. 그게 지금의 이제 하남성의 안양시에 그 은도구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그 소둔촌이라고 불렀어요. 이제 은허 유적이 발굴된 곳이에요. 은허 유적이. 이렇게 해서 7번 수도를 정하게 됩니다. 상나라 때 이 삼박이 있는데요. 앞에 이제 남박, 곡숙진에 있었던 그 남박, 그 다음에 이제 서박, 서박은 이제 그 언사시 서시항구에 있던 거, 그다음에 북박이 있어요. 북박은 이제 산동성 조현 남쪽 이제 25리에 있는데 이건 경박이라고 하는데 이제 몽땅이었고요.
있다. 그 이제 은나라 도성을 격파했다고 했는데 이건 수도를 격파를 한 것 같진 않아요. 이때 수도는 은에 있었거든요. 그 은의 안양시 그 소둔촌 은도구 지금 그 은에 있었고 또 삼박이 있으니 어느 곳인지는 알 수 없다. 그 삼박 중에 뭐 북박이나 남박은 될 수가 있겠죠. 그 도시를 도읍을 격파했다고 해석을 한다면은, 근데 이건 뭐 더 이상은 알 수가 없습니다. 지도를 저게 해서 그 봤더니 뭐 잘 보이지가 않게 돼 있네요. 그냥 넘어갈게요. 자, 신축 6년이라. 색불루 단군 6년. 이게 이제 그럼 1280년이네요. 신지 유구가, 신지는 벼슬 이름이고 유구는 이름이에요. 주왈, 임금에게 상주를 해서 이르기를 아사달은 천년 제업지지라. 이 아사달은 송화강 아사달 도읍지죠. 1048년 동안 도읍을 했던 그 천년의 제업의 땅이었고 대운이 이진하고 대운이 이미 다 지나갔어요. 이제 영고탑은 이제 지난 시간에 두 군데가 있다. 구성이 있고 신성이 있는데 구성은 지금의 그 목단강시 해림시 정장진에 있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신성은 그 영안현에 있었다. 뭐 이렇게 했는데 하여튼 그 목단강시 그 저기 대조영 이 도읍을 했던 대진국이 도읍을 했던 뭐 그 주입니다. 왕기가 농후하야 왕의 기운이 농후해서 사승어 백악산하니 지금 이 장춘 근교 이 백악산 아사달보다 더 나은 것 같으니 승은 이길 승자가 아니라 나을 승자예요. 지금 수도보다 더 나은 것 같으니까 지금 이제 백악산 아사달의 도읍을 정한 지 지금 6년 됐거든요. 6년. 청 축성 이지하소서 청컨대 성을 쌓아서 수도를 그쪽으로 옮기시옵소서. 이렇게 한데 재불허하시고 색불루 단군께서 허락을 하지 아니하시고 왈 말씀하시기를 신도 이택하니, 아니 새로운 도읍지가 이미 자리를 잡았으니 갱하 타왕이리요. 다시 어찌 다른 곳으로 갈 수가 있겠느냐. 내 수도 안 옮긴다. 이런 뜻입니다.
을묘 20년이라 색불루 단군 20년 지시하야 이때에 이르러서 남국이 참못 강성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남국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제 우리 고조선의 거수국인데 그 남국을 이제 중국에 있는 바이뚜를 한번 찾아봤어요. 남국. 바이뚜에는 이제 남이가 세운 나라가 남국 아닙니까? 남이에 대해 다음과 같이 기술되어 있다. 남이는 산동반도에서 기원한 동이족의 일지이다. 쪽풀을 심어가지고, 그 쪽남자예요. 심어 옷을 남색으로 물들여 습관적으로 그 나무위를 입어 이제 남이라고 불렀다. 여러분들은 이제 쪽풀은 대한민국 사람은 고사성어 숙어는 잘 아는데 그 확실한 내용은 잘 모르는데 청출어람이라는 말은 누구도 안 들어본 사람이 없어요. 청출어람. 그게 이제 푸른색이 쪽에서 나왔는데, 예, 그래서 이제 청출어람이 청어람이에요. 그 청색이 쪽에서 나왔는데 쪽보다 더 푸르다는 뜻이에요. 그게 쪽이라는 것이 그게 이제 한의학에서 그 청대라고 쓰는 건데 아주 굉장히 찬약인데 지금 우리나라 나주에서 엄청나게 재배를 해요. 막 2m 이상씩 막 풀이 자라거든요. 그럼 이제 그걸 막 낫으로 베어다가 그 항아리 속에 집어넣으면은, 근데 쪽풀은 그 풀 그렇게 푸르질 않아요. 근데 거기에서는 아주 그 새파란 물이 나와요. 어? 그 쪽보다 그 물이 훨씬 더 저기 새파란 색깔이 나와요. 그게 이제 청출어람이에요. 음? 그 청색이, 예, 그 쪽에서 나왔는데, 어? 쪽이라는 풀보다 훨씬 더 푸르다는 거예요. 거기서 울궈낸 물이 더 푸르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남이가 그 쪽풀을 심어가지고 그 이제 푸른 옷을 입었다는 거예요. 아까도 그 푸른 도포를 입은 노인이 말하기를 있었잖아요. 그 우리나라는 동방에 살았기 때문에 동방의 색깔이 푸른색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푸른 옷을 많이 입었어요, 실제로. 그래서 이 남이도 그래서 이 동이족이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상나라 때 10대 중정, 12대 하단갑과 전쟁을 했다는 게 죽서기년에 나와요. 남이의 소재지는 대략 산동성 치천현성, 지금의 그 치박시입니다. 치박시 동쪽, 치천현성 동남쪽에 남천이 있는데 쌍정으로 우물이 두 개예요. 일척쯤 떨어져 있고 그 색깔이 하나는 남색이고 하나는 녹색이다. 즉 또 증묵현, 요건 이제 청도시 그 북쪽에 있는데 서쪽에도 그 남촌이 있는데 이곳이 남이의 뭐 시거지일 가능성이 있다. 상나라 초기에 남이는 이미 산서성의 둘류현의 남수로 서천했다. 남수는 물색이 남색이 아니고 남이가 이곳으로 옮겨와 이러한 명칭이 생겼다. 또 남수라고도 부른다. 삼수변을 넣어가지고요. 섬서성의 그 남전, 여러분들 그 진시황릉, 진시황 병마용 가보셨잖아요. 거기 남전현일 거예요. 그 아주 옥으로 유명한 남전의 남전도 남인이 이곳에 옮겨와서 쪽풀을 심었기 때문에 남전이라 부르는 것이다 해서 뭐 쫙 이제 했는데, 근데 우리는 이 사람들이 산동성 동쪽에서 갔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그 북쪽에서 그 여기 뭔 남천하야 그랬잖아요. 남쪽으로 내려가서 두 번째 줄에 첫 번째. 그래서 바이두의 설명과 달리 이 남국은 북쪽에서 내려가 산동 곡부에 도읍을 정한 단군 조선의 한 갈래이다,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근데 저 남국이 뒤에 그 중산국을 세우거든요. 남국이 파강하야, 남국이 아주 강력해가지고 여 고죽군으로, 고죽국은 우리나라 거수국이니까 축 제적하고 여러 적들을 쫓아내고 남천하야 남쪽으로 옮겨가지고 지 엄도콜하야 엄도콜에 이르러, 엄도콜이 곡부예요. 거기에서 거지하니 거기 이제 수도로 삼은 모양이에요. 근어 은경이라 은나라 국경과 가까웠다. 사 여파달로, 여파달이란 사람으로 하여금 반병하야 군사를 나누어서 진거 빈기하시고 저 관중평원에 그 빈현과 기산현에 운거하시고 여기 유민으로, 유민들과 더불어. 그런데 그 이전에 벌써 거기에 진출했던 단군조선의 후예들이 있어요. 그건 앞에서 나왔어요. 그 유민들과 더불어 상결하사 서로 결합을 해서 입국 칙령하시니 나라를 세워 여국이라 그랬어요. 여국. 그 여는 이게 이제 여파달에 여일 수 있겠죠. 또는 이제 구려의 뭐 여일 수도 있어요. 우리 민족을 구려족이라고 그랬거든요. 여서융으로. 그래서 저 서쪽의 변방 민족과 더불어, 내가 저 오랑캐란 말을 쓰기가 싫거든요. 응? 아, 중국 주위에 있는 사람은 다 오랑캐입니까? 다 미개민족이고, 저 서쪽에 있는 융족들과 더불어 잡처 은가 제후지간하사, 은나라의 그 제후들 사이에서 막 섞여가지고 살았어요. 그래서 남시의 위서가 심성하고, 그래서 이 남이의 세력이 아주 강성하고, 황하는 단군 임금의 교화가 원급 아주 멀리까지 미쳤다. 항산 이남지지하니라. 항산은 저게 산서성 북쪽에 있는 그 산이 항산이에요. 중국에는 이제 오행사상에 입각해서 동서남북 중앙에 큰 산을 얘기하거든요. 동태산, 서화산, 남형산, 북항산, 중숭산. 이제 그것이 있는데 저것은 북쪽에 있는 그 항산. 저기에 이제 중국의 5대산이 있어요. 항산에. 항산 이남의 땅에까지 멀리까지 미치니라. 신미 36년이라. 변장 신독이, 변방의 장수 신독이 인병장난, 군사로 그 이제 난리를 일으켰어요. 군대를 거느리고서 군사들로 인하여 난리를 일으키거늘 제 잠피후 영고탑하신대. 그래서 22대 색불루 단군도 잠깐 영고탑에 이제 피해 가셨습니다. 저 반란이라는 것은 당연히 그 정통성의 문제를 삼았겠죠. 음? 색불루 단군 당시는 무력으로 임금이 됐으니까 정통성이 없다. 막 그런 것을 아마 트집 잡아가지고 신독이 반란을 일으켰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민다종재하니라. 근데 백성들이 전부 색불루를 따라갔어요. 백성들이 많이 따르니라. 계미 48년이라.
재봉하시니 22대 무력으로 임금이 단군이 된 색불루 단군이 붕어하시니 태자 아홀이 입하시니라 해서 이제 23세 단군 이제 아홀이 됩니다. 저 이제 홀자 들어가는 임금은 20세 단군이 고홀, 23세 단군이 아홀, 두 분이 계십니다. 자, 진거 빈기했다. 나아가서 빈기 땅에 운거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이 지도는 저 섬서성의 수도가 서안시 아닙니까? 서안. 저 서안의 그 서북쪽이에요. 저 빈현, 순우편, 거기가 빈 땅이에요. 지금은 빈을 저렇게 쓰지만 옛날에는 저렇게 썼어요. 저 나눌 분자에다가 우부빵을 한 빈자나 지금 여기 동그라미 친 그 빛날 빈자나 발음이 같아요. 그리고 같은 곳이에요. 같은 곳. 그 오른쪽에 순우편이 있죠. 거기가 다 빈 땅이에요. 거기가 다. 이제 거기에서 고공담보가 저 기산으로 도망을 가거든요. 그 융적에 쫓겨가지고 중국 책엔 그렇게 되어 있는데 바로 그 융적이 단군 조선의 한 갈래인 여파달의 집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진거 빈기, 맹자에 나오는 고공담보를 기산으로 쫓아낸 적인, 훈육이라고도 하고 융적이라고 하는 적인이 여파달의 그 집단인 듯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입국 칙령. 그 이제 여파달의 집단이 나라를 세워 여국이라 그랬어요. 그 어디냐 하면은 산서성 장치시 동북 쪽에 여성현이 있는데 여기서 유래한 것이다. 서경에 서백 감여편이 있어요. 서백, 이 문항인데 문학이 여국을 쳐서 이기다. 이제 이길 감자예요. 편이 있다. 여국은 서주식이 청동기 명문에는 해국으로 되어 있다. 해국은 또한 뭐 기국 또는 여국이라고도 한다. 아, 그러면 저기 이 지도에서 말이에요. 그 장치시 동북쪽에 그 여성현이 있잖아요. 그 빨갛게 좀 칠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못 칠했네요. 예. 거기가 여성현이에요. 여성현. 그 여성현 그 오른쪽에 그 서편이 있죠. 서편. 저기에 그 여와씨의 큰 사당이 있어가지고 내가 옛날에 택시를 대절해가지고 저 서편에 있는 복희 씨의 그 부인이면서 여동생이라 그러죠. 그 여화 씨의 그 사당을 한번 내가 갔던 기억이 있어요. 자, 거기는 이제 그 하북성이고 요것은 그 산서성이에요. 산서성, 여성현.